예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예, 요새 뭐 볼만한 것도 없는데 엄태웅 방송만 기다려지고 엄태웅 방송만 보게 돼요. 요새는 할 일도 없고 하는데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 꾸준히 하는데 <clears throat> 무슨 뭐 게스트로 또 초대한다고, 응? 재밌을 거라고 해갖고 공지 올리고 나서 봤어요. 봤는데 두 명이 왔더라고요. 뭐 말로는 뭐 건달 10년 했다고, 그리고 며칠 전에 그만뒀다고 그런 식으로 해갖고 했는데, 몰라요. 그게 주작인지 아닌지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재밌었어요. 그리고 구독자 수가 맨 처음에 뭐 4명이라고 어찌저찌고 뭐 링크 올렸어요. 그러다가 내가 바로 들어갔어요. 그래갖고 구독 눌렀, 그때 들어갈 땐 640명이었어요. 그때 구독 눌렀을 때가 몇 분 안 돼서. 그리고 나서 아무튼 10분에서 20분만, 거의 10분, 20분도 안 됐을 것 같아. 시간은 안 재봐서 정확히는 모르겠는데, 그때 뭐 링크 올렸을 때 바로 거의 들어갔을 때 640명. 그러다가 뭐 1000명, 2000명, 3000명, 4000명 거의 10분 만에 막 10,000명이 된 거예요. 10,000명만 만들자고 하는데. 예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방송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엄태웅 씨한테 도와달라고 하세요. 그러면 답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물론 아무나 안 도와주겠지만은 방송하고 싶다는데 굳이 무슨 막 씨발 야출로 싸우자 뭐 그런 것보다는 그냥 나 방송을 하고 싶은데 좀 도와달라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참고해 주시고요. 그 사람들이 나와서 뭐 대한민국 깡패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남자 깡패만 깡패답게 뭐 씨발 누구 쑤실라면 쑤셔버리고 그러지도 못하려면 그냥 조용히 찌그러지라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맞는 말이죠, 여러분. 그리고 지금 시대에 누가 사람을 죽여요, 여러분. 여러분 누가 사람을 죽이냐고. 100억 줘도 안 줘요, 여러분. 안 죽인다고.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. 아, 목이. 응? 우잉. 응? 그러잖아요. 100억 1000억 줘도 안 죽인다고 사람.
참고해 주시고요. 누가 예를 들어서 야 엄태웅 좀 죽여주라 100억 줄란 게 그래 알았어 하고 100억 받으면은 엄태웅 찾아가지. 아, 당신 죽이면은 100억 준다고 하더라고요. 50억씩 나눠 갖자고 여기 <laughs> 실시간 하면서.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? 자, 오늘 한주평 깡패 때려치고 유튜버나 해 씨발놈들아. 엄태웅이나 찾아가 이 개 그지 새끼들아, 깡패 새끼들아, 조폭 건달 양아치 개 족밥 찌끄레기 그지 새끼들아, 깡패 때려쳐 이 씨발놈들아. 쿠팡이나 야 이 그지 새끼들아. 아니면은 엄태웅 찾아가 방송이나 유튜버 방송이나 야 이 개새끼들아. 안 그랬습니까 여러분? 참고해 주시고요. 엄태웅 저는 뭐 구독자도 중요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유튜버들도 알 거예요. 더 중요한 거는 실시간 시청자 수와 조회수거든요. 그럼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걸 또 떠나서 구독자도 많이 올라갈 것이고, 엄태웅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방송 한번 키면은 막 새벽 뭐 4, 5시에 켜도 막 몇천 명 보더라고요. 보통 뭐 8시에서 10시, 뭐 10시에 12시 사이 그렇게 방송을 키면은 2, 3명 거뜬히 봐요. 만 몇 명이나 아무튼 2, 3만 명은 봐. 한번 방송 키면 2, 3만 명. 지금 평균 2, 3만 명, 2만 5천 명 정도 나오지만은 실시간 시청자 수 제가 봤을 때는 3, 4만, 5만, 10만 그 정도 볼 것 같아요. 실시간 방송 막 5만, 10만 명. 엄청 더 파괴력이 그럴 것 같아요. 참고해 주시고요. 목이 한 마리가 돌아다니네. 자, 이렇게 하고 금쪽이님들 재밌게 봤고요. 방송 번창하시길 바랍니다. 예. 방송 하고 싶은 사람 엄태웅 찾아가면 돼요. 저는 계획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, 저는 구독자 수 이 정도만 만족해요. 저는 그릇이 안 되는 제가 뭐 정통 깡패 출신도 아니고, 응? 안 그래요? 저는 그냥 <laughs> 조용히 하는 게, 예, 뭐 누가 알아보고 그런 것보다 모르겠어요. 알아보는 사람이 있는데 그냥 있기도 하고, 또는 뭐 알면서 모른 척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저는 그냥 이대로가 좋다. 예, 참고해 주시고요. 저는 계획이 있기 때문에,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저를 알아보면 안 돼요. 저는 어떻게 보면 오히려 저는 방송을 접으려고 한 사람이기 때문에, 예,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저도 꿈과 희망 있는 사람이 참고해 주시. 그렇다. 오늘 한주평 대한민국 조폭 깡패 그지 새끼들아, 깡패 틀어지고 쿠팡이나 야 씨발놈들, 아니면 엄태웅 찾아가서 방송이나 배워. 그지 새끼들 방송이나 해 유튜버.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? 엄태웅 방송만 나가도 10분 만에 구독자 10만 명이다. 아, <laughs> 10만, 만 명이다. 1만 명, 만 명. 지금 14,000 몇 명까지 올라가고. 그렇다. 예. 그렇게 하고, 엄태웅 후배들은 진짜 좋겠어요. 응? 그런 선배 있으면 얼마나 좋아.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? 참고해 주시고 여기에서 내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대였습니다. 아이씨, 목이.